자, 오늘은 피치주법을 설명할 텐데요. 그 전에 우리가 폼 교정 영상이 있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디테일한 제가 설명을 드리고 피치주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이 스포츠가 폼 교정 훈련을 만들었는데요. 자, 단계별로 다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만든 거예요. 첫째는 우리가 초보 러너분들이 대부분 이 엉덩이 축이 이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래갖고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뛰는 거예요. 근데 달리기를 오래 하면 할수록 이게 조금씩 많이 내려옵니다. 근데 초보 러너분들이 이게 잘 내려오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달리기 할 때 이걸 내릴 수 있냐? 그건 힘들어요. 그건 힘들고, 우리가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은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1단계가 오리걸음이에요. 이 엉덩이 쪽으로 내린 상태에서, 과도하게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딱 멈추는 게 더 쉽지, 올라온 상태에서 이렇게 내리는 게 힘들어요. 그래서 철이 스포츠가 이것을 만들 때 다 이유가 있어서 만든 거예요. 한번 단계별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걷잖아요. 자, 걸어요. 이것은 이제 엉덩이축을 낮춘 상태에서 적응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걷는 겁니다. 그 다음에 2단계는 엉덩이를 이렇게 차잖아요. 이거는 이제 지면 접촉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엉덩이를 차다 보면 지면을 작고 굳게 이렇게 밉니다. 자, 그 다음에 3단계가 이렇게 뛰는 건데, 이것 또한 지면 접촉 시간을 작고 굳게 하는 반면에 이제 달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초보 러너분들이 안 되는 게 다리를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나갑니다. 길게 나가니까 이렇게 뛰는 거예요. 길게 나가니까. 그래서 지면 접촉 시간을 작게 줄여야 돼요. 그리고 작게 줄이는데 다리가 이만큼 올라와야 돼요.
자, 그래서 1단계 일단 엉덩이를 낮춘 상태로 걷습니다. 그 다음에 엉덩이를 차죠. 그 다음에 여기 뛰었잖아요. 자, 마지막 4단계인데 4단계는 뭐냐면 내가 착지하는 지점이 내 중력의 중심점에서 착지를 하면 굉장히 몸이 가벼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엉덩이를 살짝씩 올리면서 이렇게 달려나가는 겁니다. 대신 지면 접촉 시간을 더 짧게 하기 위해서 엉덩이까지 이렇게 올려야 돼요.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엉덩이를 차면서 이렇게 쭉 엉덩이를 살짝 올리면서 나가는 거예요. 자, 1단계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1단계, 2단계, 3단계. 자, 4단계는 이제 엉덩이 축을 살짝 올리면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엉덩이를 차면서. 그러면 어느 순간 몸이 가벼워질 때가 있어요. 그 지점이 몸이 가벼울 때 그 점이 우리가 중심점에서 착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른 효과는 롤링이 된단 말이에요. 초보 러너분들이 제일 안 되는 한 네 가지 정도를 이 폼 교정 영상에 싹 집어넣어 놨어요. 자, 여기까지는 하셔야 돼요. 물론 엉덩이까지 안 올라오겠지만 다 올라옵니다. 왜냐면 그런 단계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충분히 엉덩이를 찰 수가 있어요. 달리면서. 제가 이제 설명 없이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자, 둘, 셋. 이게 살짝 살짝 올라오면서 이제 중심점을 이제 찾으면 더 이상 안 올라옵니다. 엉덩이 더 이상 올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지점이 가장 편하니까 쭉 올릴 필요가 없어요. 어느 정도 되면. 자, 여기까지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는 무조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피치주법이잖아요. 자, 피치주법은 어떻게 하냐? 이 단계를 다 거친 후에 정확히 얘기하면 엉덩이 축을 아주 미세하게 더 올리면 되는 거고, 편하게 얘기하자면 다리를 더 올리면 됩니다. 자, 제가 이제 피치주법을 보여드릴게요. 이 동작을 하셔야지 브레이크도 안 걸리고 올바른 자세가 돼요. 그래서 이것을 매일 연습하셔야 돼요. 특히 우리 초보 런너분들은 이것을 조깅하기 전에, 조깅하기 후에 계속 연습하셔야 됩니다. 다시 오리걸음 해볼까요? 하나, 둘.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제 좀만 올리면 되는데, 그러면 엉덩이가 살짝 올라가요. 이 상태가 계속 되면 자연스럽게 이 피치주법이 나옵니다. 천천히 뛰어도 다리를 지면을 작게 미셔야 돼요. 자, 지금까지 철이 스포츠의 철이었습니다.